네, 시간 관계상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오늘 행사를 주최, 주관하고 계시는 서구 마샬 트레킹 협회장 장인규 회장님께서 대회사가 있겠습니다.
도담 재미없지? 가자 그럼. 야, 천천히 가, 천천히.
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서구 마샬아츠 트레킹 협회 협회장 장인규입니다. 여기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많은 참석과 대회를 위해서 달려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모쪼록 우리 출전한 선수들이 열심히 할 수 있게 많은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서철모 서구청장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이씨, 비 많이 온다. 비가 더 많아졌어.
네, 반갑습니다.
엄청 많아졌는데?
어, 이 자리에 계신 어, 관중들이 대부분 젊으신 분들이네요.
도담아, 애기가 따라와. 도담,
네, 부모님들은 별로 안 오신 것 같아요. 우리가 어떤 체육대회 같은 거 하면은 어, 이 젊은 학생들을 부모님들이 이렇게 오시고 했는데, 뭐 아주 젊은 학생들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, 이십 대 초반, 이십 대 학생, 그 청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도담 일로 와봐. 안녕. <laughs> 가까이 오니까 무서워. 일로 와볼래?
그 오면서 음, 이 마샬 아츠 트레킹이라는 것을 검색을 해보니까 음, 화려한, 어, 공중에서의 발차기, 제비돌기, 그리고, 어, 이 무술과 태권도적인 요소, 어, 기계체조적인 요소, 무용적인 요소가 가미된 그런, 어, 종목이라고 검색에 나오더라고요.
도담. 여덟 살이에요. 도담, 아저씨 인사해.
그래서 이제 와서 보니까 확실히 그런데 특징적인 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정말 화려하다. 음, 화려한, 예, 운동이다.
도담아, 우리 못 걷겠는데?
그래서 젊은이들 중에 소위 말하면 아, 좀 이렇게 폼나게, 예, 폼생 폼사란 말이 있잖아요. 어, 이 폼, 이 나는 그런 운동인 것 같다.
너 어디 가려고 자꾸 그쪽을 쳐다, 자꾸 쳐다봐?
두 번째 생각은 정말 과격해서 저게 무릎과 발목이 남아나겠나. 어, 젊었을 때는, 어? 멋있기 때문에, 어? 어, 이, 저, 할 수 있어도 저것을, 이걸, 어, 나이가 들어가면서, 어, 이것을 계속 할 수 있겠나. 또 안 그러면 나이가 들면 이제 지도자로 올라가고 젊은 사람들, 어, 이렇게 기를 육성하고 하면서 좀 이렇게 어떤 어, 직업과도 연결돼야 되는데 아, 너무 어, 과격한 운동이기 때문에 부상 우려가 있어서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온다. 쟤도 아주 비 오는 날씨 나와가지고 신났다, 쟤도.
소위 말하는 이제 어, 자발적으로 한, 하려고 하는 사람 말고는 부모들이 아, 시키지는 않을 것 같은 걱정도 이렇게 들었어요.
신났어, 신났어. 신났어.
어쨌건 화려함 속에는 요즘 말하는 그런 어, 영화 산업, 어?
신났네. 아이고, 나와서 신났어. 미끄럼틀
에, 이제 스턴트맨이나 뭐 연기력이 뛰어나면은 어, 그
됐어? <laughs> 인사 안 해? 안녕. 인사 안 할 거면 됐어?
배우가 될 수 있죠. 왜?
<laughs>
에, 영화 배우 중에도 어, 그 배역을 관습을 하는 그 뭐 그런 유명한 배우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그런 어, 그쪽으로 갈 수도 있고 또 요즘에.